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자, 이번 주 알파벳을 시작으로 이 마이크로소프트, 또 메타, 또 애플, 아마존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요. 여기에 월말 월초를 맞이해서 주요 지표도 발표가 되고요. 미국 대선도 코앞으로 다가온 것만큼 변동성이 커질 수 있는 그런 한 주입니다. 이미 국내에서도 삼성전자의 확정적인 실적이 발표가 되는데 이 대내외적인 요인들이 아마 단기적으로 볼 때 충분히 증시의 변동성 확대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럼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디어유입니다. 자, 이 디어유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이나 최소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앞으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확실한 결과들도 만들어내시길 바라겠고요. 무엇보다 영상도 마지막 부분에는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하기 위해서 주주 소통방도 운영 중에 있으니까 빠르게 입장하셔서 좋은 흐름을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디어유 종목 여러분 심상치가 않죠? 9월 9일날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우상향으로 올라갔다가 잠시 조정 구간을 거친 다음에 바로 전날 상승에 이어서 오늘도 크게 급등하면서 윗꼬리 달린 장대 양봉으로 고점을 찍었습니다. 물론 3만원 돌파한 이후에 좀 내려오긴 했지만 전일 대비 25.21%나 크게 상승하면서 종가 마무리를 했고요. 그동안 없었던 거래량 역대급으로 터져주는 가운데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종목은요, 이 팬 커뮤니케이션 플랫폼이기 때문에 최근에 중국 최대의 음악 플랫폼 기업인 이 텐센트 이 뮤직 엔터테인먼트 그룹과 이 전략적인 제휴 서비스 계약을 뭐 한 거예요? 체결을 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로부터 강력한 성장 동력판을 마련했다 보시면 되는데, 이 해당 플랫폼들은요, 총 8억 명, 어마어마하죠. 이 8억 명의 유저와 무려 1억 2천만 명 이상의 유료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텐센트 그룹과의 협업을 통해서 디어유는요, 아주 강력한 성장 동력을 확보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상식적으로도요. 유저가 8억 명이고요. 유료 회원이 1억 2천만 명. 말 다 한 겁니다. 좀 여러분 이해를 돕고자 이런 버블 이용자 수 하이브가 5,300만 명인데 다 텐센트가 얼마라고요? 8억입니다, 여러분. 그쵸? 한마디로 지금 디어유는 금수저 잡은 겁니다. 과연 그렇다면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고점 찍고 급등한 시점에서 앞으로 또 디어유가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나 이 모멘텀이나 재료가 나와줄 텐데, 난 여지껏 이 종목을 그냥 가지고만 있어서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여러분 지금 기회가 왔습니다. 제가 여러분 앞으로의 매수가라든지 매도가 짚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짚어드린 대로만 그대로 움직이시고 따라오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일단 정보를 좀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자리 이상으로 크게 더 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역대급 재료니까 놓치지 마시고 놓치면 후회하십니다. 기회를 만들어 가시기를 바랄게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디어유 어차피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자, 문자로 디어라고 두 글자 남겨두시는 분들은 실시간으로 좀 빠르게 정보를 공유할 테니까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뭐든지 그렇듯이 다 타이밍이 있는 거거든요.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서로 수익률이 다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다? 이 타이밍 싸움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디어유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 이 번호로 문자로 디어유의 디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신 것처럼 디어유가 이 텐센트, 중국의 텐센트와 손을 잡고 중국 시장 진출을 했습니다. 자, 지금 중국은 여러분 버블의 최대 구독자 비율을 차지하는 시장 중에 하나인데 올해 2분기 기준의 버블의 중국 구독자 비중은 전체의 35%를 차지하고 있어요. 하지만 중국은 구글 스토어 사용이 금지됐기 때문에 이 버블의 기존 중국 사용자들이 대부분 다 iOS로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에 자, 텐센트와의 협업으로 중국에서 가장 널리 사용되고 있는 텐센트의 마이 앱 마켓에서 이 버블 서비스가 제공되게 된다면 중국 내 안드로이드 사용자 유입으로 버블 구독자 수도 급격하게 모여 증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올해에는요, 일본을 시작으로 미국까지 서비스를 출시를 해서 이 글로벌 확장의 원년을 맞이한 해로 이번 중국으로의 확장을 통해 해외 시장에서의 성장 기대감도 이미 남아있는 거죠. 자, 그래서 그럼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건데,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현재 남아있고 다 미리 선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실 겁니다. 가뜩이나 지금 시장 환경이 여전히 불안정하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처럼 크게 상승할지라도 한편으로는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 다시 말씀을 드리면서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자리로부터 과연 주가의 흐름이 더 크게 갈 수 있을지 어떨지 미리미리 문자 주시는 분들은요, 제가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할지, 특히나 당장 이 자리에서 내가 팔고 갈지 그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도움 드릴 테니까 여러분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왜 그럼 정보가 중요하냐? 만약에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신다면요, 딱히 여러분들이 보실 만한 게 없단 말이죠. 더군다나 호재감이 대기 중인 종목들은 보셨듯이 확실하게 크게 수급이 몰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그러면서 언제 그랬냐는 듯이 추세를 잡고 훨씬 더 크게 올라간다는 거죠. 지금이 바로 그 타이밍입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없고 있고의 차이인데 확실한 재료, 모멘텀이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불안해하지 마시고, 자, 디어유입니다, 여러분. 정보는 어차피 뭐예요? 무료예요. 010-4984-1710 이 번호로 문자로 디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혹시 여러분들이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난 궁금한 게 아직도 많아요 하시는 분들 괜찮아요. 그냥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자, 그런 분들 위해서 제가 그럼 빠르게 또 정보도 공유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더 이상 흔들리지 않도록 주주 소통방도 현재 빠르게 운영 중에 있습니다. 잘 들어오셔서 좋은 정보도 함께 교환해 가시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 올해 흔들리지 않고 자, 이렇게 지금 지켜나갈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함께 좋은 결과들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10월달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직도 잘 몰라서 저희 소통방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만들었는데요. 자, 일단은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링크 주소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사실 뭐 많은 분들이 이미 앞서서도 이렇게 저희 방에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또 활동에 참여하고 계시고 있고요. 특히 제가 이 춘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을 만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은 질문과 함께 여러 가지 정보를 함께 공유하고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여기 참여하셔서요. 좋은 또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를 계기로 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모두가 다 한 분 한 분 소중하기 때문에 주인공이 될 수가 있겠고요. 또 이렇게 수익 감사 인증샷 또한 꾸준하게 남겨주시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 모두가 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좋은 결과물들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앞에 보이는 번호 있잖아요. 010-4984-1710, 010, 자, 4984-1710 번호로요. 어차피 정보는 뭐다? 무료입니다. 여러분 부담 갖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나는 소통 많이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정보 나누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요. 간단하게 문자로 그냥 입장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빠르게 제가 여러분 링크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잘 받아보셔서 정말 올 하반기 모두가 좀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